일본 여행하면 꼭 한 번은 들르게 되는 곳, 바로 온천이에요. 일본의 온천 문화는 단순한 목욕이 아니라 힐링의 상징이랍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온천은 하루의 피로를 풀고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이에요. 토지라는 단어가 있을 정도로 치료와 휴식의 문화로 이어져 왔죠. 온천에 들어가기 전엔 꼭 몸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수건을 물에 넣지 않고 조용히 휴식을 즐기는 게 기본 매너랍니다. 온천의 종류도 다양해요. 실내탕, 노천탕, 가족탕, 족욕탕까지. 지역마다 효능도 다르답니다. 온천 마을에서는 유카타를 입고 산책을 즐기기도 해요. 따뜻한 불빛과 향긋한 간식들, 정말 평화로운 분위기예요. 온천은 일본인들에게 일상의 쉼표 같은 존재예요. 여행 중 잠시 멈춰서 따뜻한 물속에 몸을 맡겨보세요. 그 순간 일본의 진짜 여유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